이렇게 개발 허가를 내줄 수가 있어요, 법적으로는. 내가 이 곶자왈 땅을 갖고 있는데 왜 여기가 곶자왈이며 왜 여기가 뭐냐 뭐냐 그런 왜 등급을 강화시키느냐 그런 민원이 많아요.
문제는 이렇게 곶자왈의 많은 지역이 개인 사유지인데다가 관리보전지역 삼 등급 이하로 낮게 책정돼 있어 제재할 수 있는 법적 근거가 약할 수밖에 없다.
인의 영업장소로서 무단 침입 시 경범죄 처벌법 제일 조에 의거 처벌할 수 있으며 무단 침입으로 인한
숲 여기저기에 마구 쳐놓은 철조망. 더 이상 갈 수 없게 된 철조망 건너의 곶자왈의 모습은 바로 머지않은 우리들의 어두운 미래가 될 수도 있다.
곶자왈이 왜 이렇게 대규모 관광단지들이 들어가냐면 지가가 싸고, 그리고 골프장들이 들어가는 이유는 또 이제 배수가 잘 되기 때문에, 물빠짐이 좋기 때문에 곶자왈에 대규모 골프장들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하수 함양도 막아버리고, 그리고 지하수 오염도 우려도 생기고, 그런 것들이, 그리고 이제 기존에 있던 곶자왈 식생이라든가 지질 지형 그런 것들이 이렇게 파괴가 돼버리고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더 이상 이제 훼손되는 것은 막아야 되지 않겠느냐 하는 차원에서 곶자왈 공유화 운동을 시작을 하게 된 겁니다.
사람들이 소유하고 있는 곶자왈을 원래의 주인인 숲의 생태계에게 돌려주기 위한 곶자왈 공유화 운동. 곶자왈을 지키고자 하는 이 운동에 사 년째 마음을 모아온 이들이 있다. 바로 곶자왈을 지키는 아이들이다.
폐지를 모아서 그걸 판 돈으로 전부 그 돈으로 곶자왈 한평살기 운동 곶자왈 공유재단에 기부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기부를 해서 같이 곶자왈을 지키는 그런 운동을 하고 있는 거죠.
아홉 살에서 스물네 살까지 제주도 내 청소년으로 구성된 곶자왈을 지키는 아이들. 이천칠 년부터 가정과 학교, 거리에서 수거한 폐지를 판매한 수익금을 차곡차곡 모아 곶자왈 공유화 재단에 기부해왔다. 아이들의 노력이 알려지면서 이 운동에 동참하는 가정도 늘어났다.
감사합니다.
생명의 숲 곶자왈을 지키는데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하고 있는 것이다.
그전에는 그냥 재활용통에 버렸었는데 네. 이 곶자왈을 지키는 아이들 이 얘기를 듣고 나서부터는 네. 예, 주변에서 모으게 됐어요.
매일 조금씩 모은 폐지가 창고 가득히 쌓였다.
이렇게 모아둔 폐지가 적당량이 되면 한꺼번에 폐지를 팔러 가는데 폐지 수거에서부터 판매까지 모든 아이들 스스로 역할을 분담하고 맡아 한다. 누구의 도움도 받지 않는다. 비용도 절감하고 스스로 일을 한다는 의미가 더 크기 때문이다. 대학생 현승 씨는 첫 해부터 적극적으로 동참하고 있다.
제주도가 관광 쪽으로 많이 개발이 돼 있는데 관광도 좋지만 일단 우리 사람들이 살려면은 자연도 보존하면서 그렇게 살아야 되니까 그런 걸로 봤을 때는 좀 많이 뿌듯하고 자연 보호할 수 있다는 거에도 많이 느끼고 그렇게 많이 생각이 들어요.
스스로의 손으로 곶자왈을 지키고 싶은 마음에 함께 힘을 모으는 아이들. 이 아이들이 지키고 싶은 그리고 지키고 있는 돈보다 더 큰 가치가 무엇인지 생각해 볼 시점이다.
기분 좋고 뿌듯해요. 저희가 모은 이제 폐지를 열심히 나르고 이제 이걸 팔아서 돈을 받으니까 곶자왈을 조금이라도 더 살 수 있다는 그런 뿌듯함이요.
자, 여기 봐. 하나, 둘, 화이팅! 화이팅!
사람들이 곶자왈을 지켜내고 싶고 또 지켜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생명의 숲 곶자왈은 제주, 아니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 제작진은 그 답을 얻기 위해 다시 숲을 찾았다. 곶자왈은 제주의 중산간 오름에서 용암이 분출되면서 만들어졌다. 그중 점성이 큰 용암이 식으면서 쪼개져 크고 작은 바위가 만들어졌고 오랜 세월이 흐르는 동안 그 바위 위에 무수한 생명들이 뿌리를 내리고 숲을 이룬 것이다. 제주의 용암은 오름을 잉태했고 그 오름은 생명의 숲 곶자왈을 만든 셈이다.
우리나라 최초의 세계 자연유산으로 등재된 제주시 서늘 곶자왈. 곶자왈이 생성된 시간의 흐름을 눈으로 직접 확인해 볼 수 있는 검은 오름의 용암 협곡을 찾아보았다. 길이 약 이 킬로미터의 거대한 규모를 가진 용암 협곡. 수천 년의 시간 속에서도 여전히 당당한 위용이 느껴졌다.
제주도의 용암은 두 가지로 흐릅니다. 아하 용암 있고 파호이호이 용암이 있는데요. 아하 용암은 이 곶자왈 지역을 만듭니다. 음. 이 점성이 높은 용암이 이제 곶자왈 지역을 만드는데요. 여기에 보시다시피 이렇게 수평으로 지금 금이 가, 이 절리가 가 있는데요. 이게 한 번 흐르고 두 번 흐르고 세 번 흐르고 여러 번 수십 번 흘렀다는 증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검은 오름은 폭발적인 현무암 화산 활동으로 막대한 양의 용암을 내뿜었다. 그리고 이렇게 분출된 용암은 지형을 따라 구불구불 지속적으로 흘러 서늘곳이라는 독특한 곶자왈 지형을 만들었다. 하지만 뿌리를 내릴 토양도 양분이 될 만한 그 어떤 것도 없는 척박한 땅에서 어떻게 숲이 만들어지고 오랜 세월을 버텨왔을까? 이런 곶자왈의 식생은 여러 가지 생태적인 측면에서 일반적인 숲과 구분될 뿐 아니라 세계적으로도